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26만 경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 자리를 함께 하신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희망찬 임인년 새해를 맞아 처음으로 열리는 제265회 임시회 개회를 뜻깊게 생각하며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지난 한 해 경주시의회에 보내주신 관심과 성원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계속되는 코로나19로 인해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견뎌내 주신 시민 여러분께 위로와 응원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시민들과 함께 생활 현장 속에서 적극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동료 의원 여러분과 지난 한 해 여러 업무 분야에서 우수한 성과를 거두어주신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뒤돌아보면 지난 한 해는 코로나19 방역 규제, 물가 불안, 원자재 부족 사태 등 우리 모두에게 참으로 힘든 한 해였습니다. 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시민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슬기롭게 극복하는 모습에서 경주의 저력과 새로운 희망을 보았습니다. 올해도 어느 해보다 많은 변화와 어려움이 예상되지만 우리 모두가 합심하여 갈등과 대립보다는 상생과 화합으로 적극적인 도전을 해나간다면 문제는 쉽게 해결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올해는 지방자치의 패러다임이 주민과 지방의회 중심의 지방자치 2.0 시대를 시작하는 역사적인 해입니다. 주민조례 발안제 시행 등 주민참여 기회가 확대되고 지방의회의 인사권 독립 및 정책지원관 도입으로 지방의회의 독립성과 전문성이 강화되고 윤리특별위원회 구성과 의정활동 전반에 대한 녹화 중계 등으로 책임성과 투명성도 강화하겠습니다. 우리 시의회는 강화된 지방의회의 권한과 위상에 맞게 선도적인 의정활동으로 시민과 더욱 가까이 가고 주민의 목소리에 더욱 귀 기울여 풀뿌리 민주주의 실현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의원 여러분, 2018년 7월 경주시민의 사랑과 기대 속에 출범했던 제8대 경주시의회는 민생 현장에서 지역 주민들의 아픔과 고충을 함께하며 쉼없이 달려왔으며 시정질문과 행정사무감사, 상임위원회 활동 등을 통해 집행부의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강도 높은 질책은 물론 개선 방안을 제시하였고 시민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의정에 반영함으로써 시민의 생활 불편 해소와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였다고 자부합니다. 특히 금년에는 대통령 선거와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치러지며 제9대 시의회가 출범하는 매우 뜻깊은 해입니다. 제8대 시의회 임기가 4개월여 남은 시점에서 그동안 축적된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집행부에 대한 견제와 균형이라는 큰 틀에서 지역 경제를 살리고 소외계층을 배려하며 시민의 삶의 질을 한층 더 높이는 데 모든 역량을 결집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주시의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동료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주낙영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2월 17일까지 7일간의 일정으로 열리게 될 금년도 첫 임시회는 2022년도 시정 전망과 주요 업무를 살피고 조례안 및 일반 안건의 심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동료의원 여러분께서는 업무 보고를 통하여 지난 정례회에서 심사한 예산과 사업들이 주요 업무 계획에 제대로 반영되었는지, 또한 진정성 있는 계획인지를 면밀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미흡한 부분에 대해서는 합리적인 정책과 발전적인 대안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행부 공직자 여러분께서는 업무계획 보고 시 위원님들이 제기하는 다양한 의견에 대해서 적극 보완하고 개선하여 주요 사업들이 차질 없이 신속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얼마 남지 않은 8대 경주시의회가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올 한해 계획하신 꿈과 소망이 알찬 성과와 보람으로 돌아오길 바라며 차가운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여러분 모두의 건승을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의장님께서 제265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주재하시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65회 경주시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 지난 인사 때 이동된 간부 공무원 소개가 있을 예정이나 코로나19로 취소되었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일반사항에 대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입니다. 제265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1차 본회의 일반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에 관한 사항입니다. 서선자 위원님의 7분의 위원님으로부터 지방자치법 제54조 제3항에 따른 집회 요구가 있어 2월 7일 2회 운영위원회와 협의를 거친 후 집회 공고를 하고 오늘 임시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와 회부에 관한 사항입니다. 경주시장으로부터 2월 4일 경주시 지방보조금관리조례 전부 개정조례안, 경주시 아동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경주시 반려유동물 보호 및 동물보호센터 운영에 관한 조례안, 경주시 일반 농산어촌 개발사업 추진 및 중간지원 조직 설치 운영에 관한 조례안, 경주시 도시재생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경주시 다함께 돌봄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경주시 중심상권 상권 활성화 사업 계획에 대한 의견 제시의 건, 2022년도 공유재산관리계획 제2차 변경안 등 8건의 의안이 접수되어 해당 상임위원회에 회부하였습니다. 다음은 비회기 중 의정활동 사항입니다. 1월 3일 서호대 이장께서 신년 충혼탑을 참배한 후 여러 의원님과 2022년도 경주시의회 취임식 행사를 하였으며 1월 13일 경주시의회 자치분권 2.0 시대 개막 기념식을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1월 26일 설맞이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한 후 지역 아동센터 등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하여 구입한 물품을 전달하였습니다. 2월 7일 서호대 이장님과 위원님들은 이장단 회의를 개최하여 주요 일정에 대하여 심도 있는 논의를 하였으며 2회 운영위원회는 제264회 경주시의회 제2차 정례회 폐회 중 2회 운영위원회 회의를 개최하여 제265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전체 의사 일정안을 협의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1항 제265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제265회 경주시의회 임시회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2월 11일부터 2월 17일까지 7일간으로 결정 포장되어 있습니까? 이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제265회 경주시 임시회 회기 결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전체 의사일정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2항 2022년도 시정에 관한 보고의 건을 상정합니다. 주낙영 시장님 나오셔서 2022년 시정에 관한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시의회 서호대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희망찬 임인년 새해 경주시의회 첫 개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난 한 해도 시정의 동반자로서 시정 발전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시고 민의를 대변하여 지도 편달을 아끼지 않으신 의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방자치 2.0 시대를 맞이하여 금년에도 시민과 늘 함께하는 시의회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2022년 시정에 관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선제적이고 능동적인 방역 대응 조치와 함께 지역 발전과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동분서주하면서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특히 예산 확보에 주력하여 사상 최대의 국비 7,389억 원을 비롯한 사상 최고치인 1조 5,650억 원의 당초 예산을 편성하여 각종 지역 현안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할 수 있게 되었으며, 지방채 200억 원을 조기에 상환하여 빚없는 건전 재정도시로 나아가는 데 밑거름이 되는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또한 차세대 원전 개발을 주도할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기업지원센터인 차량용 첨단 소재 성형가공기술 고도화센터 착공과 함께 우리 시의 오랜 숙원이었던 황금대교와 신농업혁신타운 착공 등 경주의 미래를 위해 역점으로 추진한 사업들의 가시적 성과를 도출한 한 해였습니다. 또한 일자리 창출을 위해 부단히 노력한 결과 14개 업체 1조 5,537억 원의 투자 유치 MOU를 체결하여 사상 최대의 투자를 이끌어내었으며, 외부 평가에서 한국지방자치 경영대상 종합대상을 비롯 50여 개의 기관 표창을 수상하여 우리 경주시 위상을 대내외 과시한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 이러한 결실들은 지역의 미래를 걱정하고 협력하여 주신 의원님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적극적인 협조 덕분이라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의원님 여러분, 2022년은 일상 회복과 함께 얼어붙은 지역 경제를 반드시 되살리고 변화와 혁신으로 미래를 선도하는 희망찬 해가 될 수 있도록 활기차고 역동적인 시정을 펼쳐나가겠습니다. 먼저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조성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으로 차세대 과학혁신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발판을 착실히 다져나가겠으며, 차량용 첨단 소재 성형가공센터 준공, 탄소 소재 부품 리사이클링 센터 착공 등 우리시 산업경제의 버팀목인 자동차 부품 기업을 지원하고 미래 자동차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중심상권 르네상스 사업의 전략적 추진으로 인근 황리단길과의 도심 상권 융합은 물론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의 시너지 효과 창출로 도심경제 부흥을 위해 노력하고 경주페이 발행 지속 확대, 전통시장 지원 등 코로나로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 등 소상공인의 시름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정책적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2 동아시아 문화도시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여 글로벌 문화도시로의 대도약을 이끌고 신라문화제와 벚꽃축제와 같은 우리시 대표 축제 개최는 물론 문화예술인과 지역 주민, 청년 활동가 등이 함께하는 소규모 문화예술 축제 활성화로 시민들의 문화예술 향유 기회 확대와 코로나로 인한 침체된 사회적 분위기 회복을 위해 힘쓰겠습니다. 또한 월성 해자 복원을 상반기에 마무리하는 등 신라 왕경 복원 사업의 속도를 높이고 신라 금속 공예지구, 문무대왕 해양역사관과 같은 특색 있고 차별화된 관광자원을 끊임없이 개발하여 지역 관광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해 11월 착공한 신농업혁신타운을 조기에 준공하여 스마트팜, 축산 ICT 융복합 등 혁신기술 보급과 미래농업 인재 양성에 매진하고 지구온난화와 폭염 등 이상기후에 대응할 수 있는 신기술과 신품종 보급으로 새로운 소득 작물 육성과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농업 경영체별로 연간 60만 원의 농어민 수당을 지급하고 농가 경영 안전지원 지원금, 주요 농산물 최저가격 보장 등을 통해 농업 소득 안정을 도모하고 농촌 중심지 활성화, 어촌 뉴딜 300사업과 같은 농어촌 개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활력 넘치는 농어촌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미래 지역개발 핵심 화두인 동해 남부선, 중앙선 폐철도 및 역사부지의 체계적 관리와 활용을 위한 도시관리 계획을 재정비하고 개발사업 시행 전 임시활용과 교통대책 마련 등 시민 불편 최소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와 더불어 어르신 무료 택시 전격 시행, 행복택시 확대 운영, 지능형 교통 시스템 구축, 공영자전거 시스템 구축으로 시민이 체감하는 도시 교통체계를 확립하고 상구 효행간 국도 대체 우회도로, 농소 외동 국도 7호선 확장 등 주요 도로망 조기 개설로 지역 균형 발전을 앞당기겠습니다. 최근 우리 시는 여성과 남성이 평등한 도시 구현을 위한 노력을 인정받아 여성 친화도시로 지정이 되었고 아동 친화도시 지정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시에서는 이를 발판으로 올해를 청년의 해로 선포하여 희망무지개 7대 청년 정책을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주인공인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안겨드리고 행복한 가정을 꾸릴 수 있도록 보육 및 양육 정책의 지원을 강화하여 가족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가족 친화도시 조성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서라벌 황금정원 프로젝트와 신라의 달밤 황금조명 사업을 중점 추진하여 사시사철 아름다운 꽃과 야경이 있는 도시로 조성하고 미세먼지 저감 특별시책과 쓰레기 종합대책 추진으로 깨끗하고 쾌적한 친환경 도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서호대 의원님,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올해는 민선 7기 지난 3년 반 동안 일구어온 시정 성과를 바탕으로 시민들이 체감할 가시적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경주시의 미래 발전과 시민 행복을 위해 더욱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를 위해 시장인 저를 비롯한 1,700여 명의 공직자들은 신뢰와 소통을 바탕으로 시와 더욱 긴밀히 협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며 의원님들의 변함없는 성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전면 개정된 지방자치법 시행으로 주민 권한이 대폭 강화되고 지방의회의 자율과 책임이 확대되는 자치분권 2.0 시대가 시작된 특별한 해입니다. 지역 주민이 주인이 되는 실질적인 지방자치 실현을 위해 의회와 집행부가 한마음으로 더욱 공고히 협력해 나갈 것을 기대해 봐지 않습니다. 끝으로 우리 경주시의회의 개헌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올 한 해 의원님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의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 2월 11일 경주시장 주낙영.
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보다 상세한 주요 업무는 상임위원회에서 보고를 받고 질의 답변토록 하겠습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3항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협의체 등 위원 추천의 건을 상정합니다. 경주시 각종 위원회 위원 중 의회에서 추천하는 위원은 본회의 의결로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집행부에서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협의체 등 3건의 위원회 위원 추천 요청이 있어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협의체 위원으로는 김동애 위원님, 김상도 위원님, 한영태 위원님, 강기호님, 김병태님, 박판조님, 양준모님, 이동식님, 이장애님, 이정희님, 석관수님, 정봉아님, 천무준님, 경주시 폐기물 처리시설 주민지원기금 운용관리위원회 위원으로는 임할리 위원님, 그리고 경주시 후생복지운영협의회 위원으로는 이라구 위원님을 추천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4항 회의록 서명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지방자치법 제84조 2항과 경주시의 회의규칙 제50조 1항에 따라 회의록에 서명할 위원님은 순서에 따라 김수광 의원님과 김태현 의원님을 선임코자 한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김수광 의원님과 김태현 의원님이 제265회 경주시 임시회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5항 휴회의 건을 상정합니다. 조례안과 일반 안건 심사 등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2월 16일까지 휴회코자 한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님 그리고 집행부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제2차 본회의는 2월 17일 목요일 오전 10시에 개의하여 조례안과 일반 안건을 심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265회 경주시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